사랑.
박수 주세요. <laughs> 아니, 이미 이름을 호명하고 계셔서 제가 따로 소개를 드릴 필요가 없어요.
네. 그래도 제 고향 울산에 오랜만에 왔는데 인사를 한번 드릴까요, 여러분?
네. 아, 말 너무 이쁘게 한다. 자, 우리 관객 여러분들께 또 우리 또 유비씨 어, 뒤란의 시청자 여러분들께 인사 부탁드려요.
울산 네, 뒤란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울산 시민 여러분 인사 올리겠습니다. 울산의 아들 김희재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부러워. 아, 부러워.
제 고향입니다.
네, 아, 부러워. 아니, 요즘들은 내가 희재 씨보다 울산에 더 자주 오는 것 같은데? 서울 있죠?
맞습니다, 선배님. 네.
그죠? 근데 이 저도 이렇게 보면 울산의 아들, 어디의 아들 이럴 때 마음 기분이 어때요?
네. 너무 좋죠. 일단은 울산에 오면 함성이 다릅니다.
예, 예. 아, 자, 울산 소리 질러!
우리 보세요.
아,
벌써 우리 어머님, 아버님들 얼굴에 웃음꽃이 활짝 폈잖아요.
아, 희재 씨가 울산 분인 걸 알고 있었어요?
그치요?
아, 그래요? 아니, 그러면 울산이 고향이잖아요.
네.
다른 지역의 팬덤에 생각했을 때 어떻게 울산이 조금 더 많고 특별하고 좀 그런 게 있어요?
네네. 아, 저는 사실 팬덤은 제가 전국구라서
예. 예. 그러니까 그 전국구 중에 울산은 어, 좀 더 뭐 소리가 크다, 인원이 많다, 뭐 좀 더 뜨겁다, 뭐 그런 게 있나요?
울산 시민 여러분들께서 김희재가 울산의 아들이라는 걸 알아주시고 항상 공연장에서 만나면 다른 가수들보다 더 크게 소리 질러주시는 것 같아요.
예. 예.
시민 여러분들께서.
아.
감사합니다.
아니, 그거를 여쭤본 게.